포티아스 사가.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포티아스 사가입니다. 포티아스 대륙에서 펼쳐지는 모험 알피지입니다. 우르르 용병단과 매우 흡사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우르르 용병단이 semi open world 형식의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었다면 포티아스 사가는 스테이지를 공략하는 게임입니다. 스테이지에서 몬스터들을 처치하고 마지막 보스 몬스터까지 처치하면 클리어가 되고 나무나 루비 등을 채굴하여 마을에 있는 건물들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게임성을 봤을 땐 개인적으론 괜찮아 보였지만 게임 평가는 별로 좋지만은 않은 것 같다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입니다. 방치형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어 휴식 시간 동안에도 다양한 재화를 수급해주고 보스전과 같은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어 성장의 재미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기존의 우르르 용병단과 같은 모바일 게임을 재미있게 즐기신 이력이 있으시거나 할만한 방치형과 수동 조작의 모바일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포티아스 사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 삼국무쌍 모바일. 다음 게임은 진 삼국무쌍 모바일입니다. 정식 라이센스를 가지고 제작된 무쌍류의 모바일 게임입니다. 위촉 오 등 다섯 개의 진영에 등장하는 오십여 종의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성장시켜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삼국지 아이피를 상당히 좋아해서인지 재미있게 즐길 수 있었으며 무엇보다 기존 진 삼국무쌍의 느낌을 모바일로 잘 구현했다 생각합니다. 시작과 동시에 조자룡을 지급해주는 점도 좋게 보였으며 삼국지 스토리 모드까지 지원되어 간접적으로 삼국지 스토리도 즐겨볼 수 있었습니다. 각 장수마다 특정 스킬들을 잘 구현하여 보는 재미가 좋았고 모바일 플랫폼답게 자동전투 또한 지원되어 조작이 쉬운 편이었습니다. 적들을 학살하는 시원한 hack and slash함도 느낄 수 있었으며 자신의 진영에 여러 건물들을 업그레이드하여 번영시키는 재미도 좋았습니다. 기존의 삼국지 아이피의 게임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분명 재미있게 즐겨보실 수 있고 할만한 삼국지류의 모바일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진 삼국무쌍 모바일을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빌나이츠 키우기. 다음 게임은 데빌나이츠 키우기입니다. 데빌나이츠를 육성하는 다크 판타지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잃어버린 악마의 힘을 되찾기 위한 여정을 담고 있으며 방치할수록 성장해가는 자신만의 데빌나이츠를 육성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몬스터들을 학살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 hack and slash 느낌도 받을 수 있었고 시원시원한 액션적인 요소가 좋았던 모바일 게임입니다. 점점 강력한 악마로 변신할 수 있는 악마 승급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으며 각종 장비마다 같은 아이템이더라도 효과가 달라 장비 파밍의 재미도 좋았습니다. 스킬 타격감이나 이펙트도 방치형 중에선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으나 다소 불친절한 퀘스트 미션으로 지적도 있는 편이니 할만한 방치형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잃어버린 악마의 힘을 되찾는다는 스토리적인 요소가 마음에 드신 분들은 데빌나이츠 키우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냥냥이방패 키우기. 다음 게임은 냥냥이방패 키우기입니다. 냥냥이의 방패를 육성하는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이 게임은 독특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우선 날라오는 적들의 발사체를 방패로 막으며 경험치와 재화를 수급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재화를 통해 방패의 체력이나 방어력 위주로 상승시키게 되고, 유료 재화로는 방패를 수집한다든지 장난감을 수집하여 재화 획득량과 같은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한 조작만 요하는 게임인 만큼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며, 반대로 플레이를 하는 동안 심심할 수 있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방치형이긴 하지만 오프라인 보상이 없어 상시 게임을 켜놓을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서브게임으로 적당한 모바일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준비되어 있는 컨텐츠들도 전부 막는 걸로 시작해서 끝이 나기 때문에 오프라인 보상이 없는 방치형 모바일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독특한 시스템의 모바일 게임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냥냥이방패 키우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블린 슬레이어 키우기. 다음 게임은 고블린 슬레이어 키우기입니다. 예전에 소개드렸었던 방치형 중 갓겜에 가까운 게임인 블레이드 키우기와 매우 흡사한 게임입니다. 게임성 자체만 보자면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 생각되고 그래픽이 선명하고 좋은 편이었으며 스킬 이펙트 또한 화려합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건 코스튬 획득이 어려운 편이었고 블레이드 키우기와 너무 흡사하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특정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새롭게 열리는 던전 콘텐츠들도 있어 스테이지를 공략하는 원동력이 되어주고 생각보다 스테이지 공략이 쉬운 편은 아니라 오랫동안 방치형으로 즐기기 좋은 편이었습니다. 지옥룡이 훔쳐간 정령검을 되찾기 위한 여정을 그리고 있으며 치명타를 비롯하여 슈퍼 및 하이퍼 치명타까지 폭딜을 넣을 수 있고 수집할 만한 갓 장비까지 준비되어 있었으니 할만한 방치형 알피지를 찾으시는 플레이어분들이나 기존의 블레이드 키우기를 재미있게 즐겨보셨던 이력이 있으시다면 고블린 슬레이어 키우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헬스장 키우기. 다음 게임은 헬스장 키우기입니다. 상당히 병맛나는 인게임 화면을 특징으로 플레이어는 헬스장을 건설하고 점점 증설시켜 나가며 획득한 자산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고민하게 되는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대충 만든 것과 같은 인게임 화면과는 다르게 탄탄한 스토리의 기반으로 몰입도 있게 즐기실 수 있으며 점점 변화하는 회원들의 몸을 보며 뿌듯한 느낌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회원들 또한 정상인이 없어 개그적인 요소가 제법 많이 있었고 땀방울을 모아 회원들을 레벨업하고 성장시켜야 했어 육성 성장의 진로도 여러 개가 있는 편이었습니다. 시설물을 구입하면 여러 가지 능력치를 가진 세 가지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었으며 은근한 중독성을 자랑하는 매력적인 모바일 게임이었는데요. 할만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거나 병맛나고 개그적인 요소의 조합을 갖춘 게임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헬스장 키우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헌터파티 키우기. 다음 게임은 헌터파티 키우기입니다. 총 다섯 명의 헌터를 파티로 구성하여 스테이지를 등반하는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꽤나 고퀄리티한 인게임 화면을 가지고 있어 시작하고 싶은 욕구를 자극하며 실제 게임성도 좋은 편이어서 몰입도 있게 즐겨본 모바일 게임인데요. 연구 레벨을 올려야 캐릭터의 최대 레벨 구간을 뚫을 수 있어 연구 레벨을 올리기 위한 각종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공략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 공략이 가능한 컨텐츠를 최대한 뚫으면서 소탕권을 이용해야 하고 각각 컨텐츠와 스테이지 등반이 생각보다 오랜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헌터들은 탱커와 딜러, 힐러 포지션이 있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파티 구성을 준비해야 했었고 캐릭터별로 등급도 있어 수집하는 요소도 있었습니다. 방치형 중 괜찮은 전투 이펙트와 인게임 화면을 가지고 있다 생각되며 캐릭터의 각성과 어빌리티 등 육성 성장의 진로가 다양했는데요. 구성되어 있는 파티원의 레벨업도 클릭 한 번으로 모두 빠르게 강화시킬 수도 있었고 장비 또한 강화가 쉬웠던 모바일 게임이었으니 할만한 방치형 모바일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헌터파티 키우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에 많은 게임 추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게임 관련 영상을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고 혹시나 이번 영상에서 취향에 맞는 갓겜을 찾으셨거나 이러한 영상을 지속적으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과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